이번에는 각 시군에서 활동하는 언론사와 함께 지역 소식을 전하는 풀뿌리K 순서입니다. 먼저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 무주신문입니다. 지난해 무주에서 아파트를 산 사람 10명 가운데 4명이 외지인이라는 기사입니다. 신문은 KBS가 개설한 전국 아파트 거래 현황 사이트인 우리 동네 아파트 대체 누가 샀을까를 인용해 지난해 무주에서 매매된 아파트 131건 가운데 44.3%인 58건이 외지인이 산 거라고 썼습니다. 이는 1년 전보다 44건이 늘어났으며 지난 2018년 이후 무주 지역 아파트의 외지인 구매 비율은 해마다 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부안 독립신문입니다. 곰소항과 격포항, 궁항 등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부안의 주요 항구들이 일부 야영객과 낚시꾼들의 불법 행위로 몸살을 앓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신문은 부안 곰소항의 경우 일부 야영객들이 공중화장실 전기를 몰래 끌어쓰거나 주차장에서 장기간 숙박을 하면서 쓰레기를 불법으로 투기해 상인들과 관광객들에게 피해를 준다고 전했습니다. 다른 항구들 역시 항 안쪽에서 불법으로 낚시를 하고 있지만 단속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열린 순창입니다. 순창군 보건의료원이 코로나19로 중단됐던 장애인 재활운동교실을 다시 운영한다는 내용입니다. 순창군 실내체육관에서 진행되는 재활운동교실은 뇌병변, 지체장애인 등을 대상으로 맞춤형 재활운동과 일상생활의 신체활동이 나빠지는 것을 막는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다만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인원을 제한하고 발열 확인과 마스크 착용 같은 방역 지침을 강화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에는 지역 소식을 취재한 언론사를 화상으로 연결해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고창군 의회 조례안 미상정 논란을 취재한 고창의 주간 해피데이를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안상현 편집국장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고창군 의회 산업건설위원회를 통과한 조례안이 본회의에 상정되지 않았다는 기사를 쓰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지난달 18일부터 9일간 고창군의회 제279회 임시회가 진행됐었습니다. 그런데 상임위 통과 조례안 두 건이 폐회가 있던 26일 본회의에 회부되지 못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두 건 모두 산업건설위원회 심사를 통과했던 안건들이었습니다. 이날 본회의에는 다른 상임위인 자치행정위원회 통과 안건들은 모두 회부되어 통과되기도 했는데요. 산업건설위원회 통과 조례안들만 통째로 회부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경우는 고창군 의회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하는데요. 당시 이 일로 의회 분위기는 어수선했고 여파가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의회 상임위 심사를 마친 안건은 보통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본회의에 상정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상임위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건가요?
의회 회의 규칙에 의하면 상임위 결과 보고가 통보된 때에는 본회의에 회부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당시 본회의에 불참 의사를 밝힌 의장이 이 두 조례에 대해서만 상정하지 말라는 의사를 의회 사무과에 전달했고, 부의장은 권한대행이어서 의장이 미리 행사한 권한을 거슬러 이 조례를 상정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의회 사무과에서는 본회의 안건 회부 여부는 의장의 고유 권한이고 의회가 열리기 전 권한을 미리 행사했기 때문에 절차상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의장이 상임위 통과 안건에 대해 본회의 미상정 권한을 행사하려면 합당한 사유가 있어야 하고 의회 사무과도 이러한 권한 행사가 합당한 사유에 해당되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아무리 의장 권한이 크다고 하지만 합당한 사유 그리고 제약 없이 상임위 통과 안건의 본회의 회부 여부를 자의적으로 결정할 수 있다면 의회는 의장 한 명에 의해 좌지우지될 수밖에 없고 전문성을 담보로 의안을 심도 있게 심의하기 위해 운영하는 상임위 취지와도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네, 결국 고창군 의회 의장이 산업건설위원회 특정 상임위원회의 안건만 상정하지 않도록 했다는 얘기인데요. 무슨 사정이 있는 건가요?
원인은 지난 회기에 의장이 대표 발의했던 조례안이 발단이 되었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의원들에 의하면 지난 회기에 의장이 발의한 조례안이 의장이 거주하는 한 면에만 적용될 가능성이 높아 특혜성과 형평성이 지적으로 보류되었는데 이번 회기에도 같은 내용이 유지되어 심사조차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공교롭게도 이 상임위에서 통과된 조례안들만 불출석 의장이 권한행사에 의해 본회의에 회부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국민들은 의장의 심기로 인해 같은 상임위에 배정되어 심사를 통과한 다른 조례안들이 애꿎은 매를 맞은 것 아니냐는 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말씀대로라면 의장이 발의한 조례안이 상임위에서 통과되지 않아서 이런 일이 생겼다, 이런 의혹을 제기한 것 같은데요. 의장 입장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의장 입장은 어떤가요?
네, 최인규 의장은 시급한 안건이 아니어서 본인이 출석했을 때 본회의에 상정하기에 보류시켰고 상임위를 통과했기 때문에 본회의를 거치지 않았어도 통과된 것이나 마찬가지여서 집행부에 먼저 적용해도 된다고 얘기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정사정이 급하면 아직 시간이 있으니 3월 안에 임시회를 열어 본회의에 의결해서 의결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대표 발의한 조례에 대해서는 흥덕면 현 태양광 부지의 과거 이제 화훼유통센터, 항공대학 유치를 위한 비행훈련장 등 지역 발전을 위한 대규모 사업들이 추진되었다가 중단되어 주민들의 기대감 상실 및 피해를 입어왔기 때문에 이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보상 차원에서라도 꼭 필요한 조례라고 강조하면서 추후 의원들에게 자세히 설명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후 지난 8일 예정되었던 의원 간담회에 앞서 의장의 제안으로 추가 임시회 개최 여부를 논하기 위해 운영위가 열리기도 했는데요. 의장의 무리한 권한 행사에 대한 논의는 없었고 집행부가 시급하다고 해서 원포인트 해결을 위해 예정되지 않은 임시회를 다시 연다는 것은 맞지 않은 것 같다는 의견들이 많아 3월 중 임시회 개최가 무산되기도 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